어, 오늘 우리가 십구 일, 어, 십구 일 우리 신앙 계승의 목적은 여호와 경외입니다. 우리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일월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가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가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알아. 아멘. 오늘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바로 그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육지를 밟아서 이제 요단 강물이 이제 전처럼 어, 다시 흘러 넘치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의 제사장들이 앞서가고 그들이 지키고 어, 그들이 있는 동안 강물이 멈춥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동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이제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세우게 됩니다. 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경외한다, 기념한다. 하나님을 기념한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해야 되는 것이에요. 어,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어, 알리시고 하나님은 그 일을 후손에게까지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시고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홍해를 걷는 것처럼 또 뭐예요? 우리 앞에 놓여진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다. 어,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다. 지도자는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시다 하는 거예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의 손, 다른 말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강하신 분이에요. 우리는 연약하고 비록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연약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백십삼 쪽 오른쪽 위에 보시면 무명 작가가 이런 말을 했죠. 같이 읽어볼까요? 기억 속에 시작. 기억 속에 믿음의 경험을 쌓아두는 사람은 그의 인생에서 풍성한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억, 감사라는 게 뭐예요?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당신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당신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자, 그 과거의 믿음의 경험을 나의 기억 속에 계속해서 간직하는 자는 어떤다고요? 풍성한 보상을 받을 것이다. 보상을 준다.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자, 은혜를 잊어버리는 자는 다른 말로 하면 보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만물이 순종합니다. 요단이 멈췄다. 요단강이 멈췄다는 거 무엇입니까? 어, 증거궤 앞에, 말씀 앞에 흘러내리던 물이 멈췄다라는 거예요. 또 그들이 지나가니까 물이 흐르게 됩니다. 이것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세상의 자연 법칙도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는 세상이 굴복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소문만 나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내 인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놀라운 기적, 강물이 멈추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여호수아의 위대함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믿어야 돼요. 세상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리고 인간이 자연의 앞에서 얼마나 무기력합니까? 그 자연을 다스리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여호수아의 위대함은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기적이 일어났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났다. 우리 묵상 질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단 강의 흐름을 친히 조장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강이 흐르는 것조차 멈추게 할 수 있는 분, 자연 우주 만물을 지배하시는 분, 하나님 모든 것에 권능자이신 것이죠. 우리 적용 질문 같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진행하는 일이 있나요? 하나님의 주권에 묵묵히 순종할 일은 무엇인가요?
어, 우리 인생에 하나님 앞에 순종할 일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뜻과 아무 상관이 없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내가 순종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되죠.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는 반드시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에 우리가 순종하게 돼요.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끌고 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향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증거해라. 이 요단강을 건너는 이 사건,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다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념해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셨다. 또 이때뿐만 아니죠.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시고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으신 것을 기억하게 하라. 계속 이 후대에게 알게 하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요. 이것은 교육 현장으로 삼는 거예요. 이것을 보는 이들마다 야, 하나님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엄청나신 분이시다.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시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간증하라 하는 것이. 간증하라. 계속 어때요? 막 나눠주라는 거예요. 나누라는 거예요. 한 사람 전한 걸로 끝나지 말고 가족, 후손, 대대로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을 나누라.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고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렇게 그 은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우리 묵상 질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후손은 길갈에 세워진 열두 돌을 통해 무엇을 알게 될까요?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것을 후대로 하여금 알게 하는 거죠. 적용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음 세대에 어떤 영적 경험을 이야기해주며 어떤 하나님을 전할 수 있나요? 지금 나의 삶에 이제 나의 다음 세대, 이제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우리가 전해야 되는가? 무엇을 기념할 수 있을까? 내 삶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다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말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 시대와 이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 여전히 일하실 것이고 하나님 여전히 자신을 나타내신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니까요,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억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사람이 변해요. 기도하면 그 기도받은 사람들이 달라져요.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자녀들이 바뀌고, 내가 기도했더니 나의 전도 대상자들이 변화되고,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신다. 이스라엘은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걷는 것처럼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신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경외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 더욱 순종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그 기적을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하나님의 능력 앞에 오늘 우리가 엎드려 나아가오니 주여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그 귀한 사랑 앞에 우리가 겸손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오늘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순종하게 하시고 내 삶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역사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